로그 2분의 1에 x 빼기 3이겠지. 진수 조건 무조건 이게 양수, 이게 양수 놓고 시작해야겠지. 오케이? 그 다음에 밑이 1보다 작지. 그러니까 거꾸로 돼야 돼, 이렇게. 이해 됐어, 안 됐어?
됐습니다.
그러면 x가 몇보다 커? 2보다 크지? 이거 and x는 3이지. 그러니까 이게 답인 거야. 그 다음 개념 유형 85페이지. 로그 2에 x 플러스 1. 제일 먼저 뭐 따지라고? 무슨 조건? Antilog based condition. 에? 얘가 양수, 얘는 양수. 그러니까 x는 3보다 일단 크지? 그 다음 이거 합칠 수 있어, 없어? Single log. 5는 로그 2 25지. 이렇게 떨어뜨려. 너 일로 와. 28은 0. 28이야? 맞아 이거? 2의 5승이 32잖아. My mistake.